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님.
응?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디오니소스 안젤로 신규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디오니소스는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포도주의 신이자 풍요의 신이라서 이런 식으로 바로 포도주를 드링킹하고 있는 이런 느낌의 스킨으로 나왔습니다. 얼굴에도 아예 그냥 포도가 박혀있죠. 자, 아무튼 이 디오니소스 안젤로 스킨은 초희귀 등급 스킨으로 79보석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아니 이거 제가 클럽원한테 제보받은 내용이 있는데, 이 디오니소스 안젤로 스킨이 처음 나왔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상점에 149보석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은 긴급히 수정이 돼가지고 저한테도 79보석으로 뜨는데, 야 이거 그러면은 만약에 몰라가지고 149보석 주고 구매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70보석만큼 돌려주나 아니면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혹시라도 디오니소스 안젤로 나오자마자 구매를 하셔가지고 149보석에 구매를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셨는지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참사가 일어나지 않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또 구매해서 리뷰를 달려보겠습니다. 슈퍼셀이 요즘에 싹 다 휴가를 가서 그런가 뭔가 좀 잔잔한 실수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뭐 이렇게 원래 79보석짜리인 거를 149보석에 판매하면 안 되지. 자, 아무튼 뭐 술에 취한 디오니소스 안젤로 핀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포도주 안젤로 스킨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등 뒤에는 포도 날개가 달렸네? 왜 이렇게 정신없냐 이거. 파닥파닥. 오케이, 포도주 안젤로 스킨 끼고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반 공격부터 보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안젤로 앞에 있는 뭔가 포도가 이거 오르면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걸 볼 수가 있고, 강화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노란색까지 색감이 변합니다. 처음에는 초록색이었다가 파란색이었다 초록색이었다 노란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색감을 볼 수가 있고, 자, 보시면 다시 자, 이렇게 포도 하나 이렇게 자라나는 걸 볼 수가 있죠. 노란색 포도까지 요런 일반공격 이펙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안젤로 하차 리뷰하면서 보여드렸을 때 너프 돼가지고 조금 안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자, 키트, 잠깐만, 이거 키트 이거 쓰나요? <laughs> 잠깐만, 제발, 제발 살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근데 큐브로 뺏겨버렸네. 잠깐만, 이러면은 파이퍼랑 양각을, 그렇지. 너무 좋아. 파이퍼 너무 좋아. 잠깐만, 이러면 이거 쓰고, 오케이. 궁극기를 안 쓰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자, 궁극기 이펙트 한번 볼까요? 자, 어차피 파이퍼 궁이 써가지고 도망가긴 할 텐데, 자, 궁 쓰면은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보라색 그 샘물 포도주라 그랬나? 포도주를 이렇게 받는 듯한 이펙트가 보입니다. 이게 79보석짜리 치고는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듯한 그런 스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시 한번 보면은 포도가 이렇게 안젤로 활 앞에서 자라나서 결국은 화살을 날리는 게 아니라 포도를 날리는 듯한 포도 화살을 날리는 듯한 그런 이펙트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로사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어딨나요? 로사 여기 있거든요. 그렇지. 아, 7개 있어가지고 이거 좀 약간 비벼볼까? 이거 물 이용해가지고 오케이 때려주고 잠깐 한번 빠져주고 그렇죠. 이게 바로 컨트롤. 자, 컨트롤이거든요. 근데 야 아직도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마지막에 포도주 화살 묻혀주면서 깔끔하게 1등으로 마무리. 와, 완전 취했는데 얘? 이거 상태 괜찮냐 이거? 아니 근데 원래 안젤로 기본 스킨일 때는 그 기 모을 때 하트를 요렇게 색상 변형을 시켜 가잖아요. 근데 그 하트 화살을 막상 쏘면은 이펙트 변화가 확실하게 눈에는 안 띈단 말이죠. 근데 이 디오니소스 안젤로는 생각보다는 이게 눈에 띄어가지고 시각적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화살도 원래 초록색에서 노란색으로 이게 확실하게 바뀌거든요. 이런 식으로 원래 초록색, 그렇지. 근데 이게 쏘면은 풀 충전하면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확실하게 바뀌기 때문에 이거 약간 시각적 효과는 좀 있는 그 느낌 있는 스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79보석이면은 사실 가성비는 매우 좋은 것 같아요. 릴리 여기 있는데 이러면 딱 때려주고, 야 릴리 가지 썼나 보다. 여기 아니네. 안 긁히길래 가지 쓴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아, 야 거기서 그것도 먹고 도망가려고 이제 나왔을 거거든요. 그렇지. <laughs> 야 거기 숨어있는 거 뻔히 다 아는데요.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은 오케이. 자 때려주고 위쪽에 릴리 있네요 저기. 잠깐 이러면은 쑥 때려주고 그렇지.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깜짝 놀랐지. 쑥. 아 잠깐 이거 못 잡나? 제발 제발 제발. 이거 자네 그렇지 자네. 아 까비. 아 이거 릴리부터 잡아야 돼. 릴리 제가 못 이겨가지고 릴리부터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자네 또 나를 때리네. 아, 이거 쑥 자, 피해주고요. 그렇지. 아 야 방금 화살 안 들어갔냐? 와 이거 순간이동 돼가지고 화살 안 들어갔네. 아 이거 너무 억울한데. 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냥 와 깜짝이야. 와, 잠깐만. 오 잡힐 뻔했다. 와 잠깐만. 오케이 피해주고요. 야 이러면은 내가 무조건 이기지. 자넷은 뭐 요즘 뭐 아무리 뭐 좋아졌다고 해도 발로 해도 이길 수 있죠. 자넷 최근에 버프되는데 살짝 버프된 거라서 발로 해도 그냥 들이밀면 잠깐만 궁극기. 오케이. 어쩔 건데 어쩔 TV 어쩔 TV 거기서 하루 종일 떠다니면 뭐 할 건데. 바로 그냥 커트. <laughs> 11개 먹은 안젤로면은 자넷한테는 안 지지. 릴리만 아니면 된다. 야, 이 맵은 이번에 처음 보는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 사이드 쪽에 있는 게 물이기는 한데 이거 물 타고 가봤자 아무 소용 없지 않나 이거? 상대방도 이쪽으로 혹시 한 명 와주면 모르겠는데 야 이거 센터 다 들어가 있겠네 상대방. 이러면 제가 뒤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한번 잠깐만 야 <laughs> 압박하자 여기서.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약간 사이드 이용해서 몰아줄 수 있겠네. 이렇게 한 대 때려주고요. 자 리코 커트. 그렇지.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커트. 커트 안 되나요? 커트. 그렇지. 야 우리 팀이 라인을 3개 다 잘 썼네. 아 근데 잡혔어. 잠깐만. 이러면은 신발 조심해주고 커트. 그렇지.
이러면 여기서 한 대 때려주고, 자, 궁 키고요. 자, 애쉬 안 보인다. 애쉬 조심. 그렇지, 애쉬 여기 있잖아. 조심하죠. 애쉬 커트. 그렇지, 이거 잡았죠. 이러면은 커트했고 리코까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오, 일단 도망가지고. 리코 못 잡았나? 와, 잠깐만. 오케이, 팽은 잡았는데 리코 못 잡았네. 아, 리코 어디까지 갔냐 이거. 저 있구나. 이러면은 커트. 그렇지. 아, 우리 틱이 사이드에서 되게 잘해줬다. 오, 이거를 이렇게 이기네. 근데 이 맵 묘하게 매력있네. 아, 근데 이번에는 상대팀 3탱이라 가지고, 아, 이거 순식간에 쓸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우리가 시야 계열을 좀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제가 화살 뿌릴게요. 데미지 넣을 생각 안 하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화살 뿌려가지고, 오케이, 시야 밝혀주고요. 우리 팀, 그렇지. 야, 이렇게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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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때려, 때려. 내가 시야 밝혀줄게. 그렇지. 와, 잠깐만, 큰일 났다. 잠깐만. 피해주고요. 난 이렇게 도망가면 되거든. 그렇지. 아, 이래서 시야 기어가 중요하다. 이렇게. 와, 깜짝이야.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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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잠깐만, 어쩔 건데. 나이스. 와, 큰일 날 뻔했다. 근데 방금도 데미지 너프 돼가지고 한번 못 잡았죠. 오케이, 맨디 궁극기? 다 피한 것 같은데, 얘들? 와, 잠깐만. 야, 이거 과자 한번 써야겠다. 이러면은, 오케이. 버저 컷 했고요. 야, 야, 이거, 뭐, 그렇게 하면 뭐 어떡할, 잠깐만. 잡아주고, 나이스. 드라코 무서운데, 이거? 드라코 들어와. 와, 잠깐, 미안하다. 와! <laughs> 아, 난리 나버렸네. 야, 다이너마이크, 여기서 뭐해? 다이너마이크 근데 어느새 가젯도 다 썼네. 이거 사실상 독구름 오기만을 기다리는 건데, 오, 근데 이걸 이기나? 뭐야? 야, 아니. <laughs> 야, 독구름 올 때까지 좀만 버티면 되는데, 저 드라코 저걸 진다고? <laughs> 와, 레전드. 이거를 다이너가 이기네. 오케이, 마지막으로 디오니소스 안젤로의 패배 모션입니다. 취해가지고 정신을 잃었네요. 아, 그니까 이거 작작 마셨어야지. 자, 아무튼 오늘 꽤나 가성비 좋아 보이는 79보석짜리 디오니소스 안젤로 스킨 좀 보여드렸는데, 확실히 이펙트 자체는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오늘 게임 플레이 하면서 하이퍼차지를 한 번도 못 썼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정도로 지금 안젤로 하이퍼차지 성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요즘 조금 뭔가 안젤로 쓰기 애매하단 말이죠. 그래서 스킨 구매 추천이 조금 꺼려지긴 하는데, 그래도 뭐 안젤로 무난무난하게 나쁘지 않은 픽이기도 하고 스킨 자체가 몇 개 없는 안젤로한테는 꽤나 가성비 좋은 스킨이 나왔기 때문에 안젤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구매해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볼바.